코로나 때문에 집안에만 있어서 답답하다면 흥미로운 소설을 골라 읽는 게 제격입니다. 영국 BBC 드라마로 제작된 스릴러 소설 킬링 이브를 소개합니다. 킬링 이브는 루크 제닝스의 스파이 소설인데요. 작품의 매력과 또 재미를 고려하면 작가가 많이 알려지지 않은 편입니다. 작가는 이미 다른 작품 애틀란틱으로 세계 3대 문학상 중 하나인 맨부커상 후보에 오를 정도니까 필력은 검증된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정통 문학 작가가 장르 소설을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인데요. 작가 작품 중에 스릴러로는 킬링 이브가 유일한 작품으로 보입니다. 킬링 이브의 매력 중 70%는 신비한 여자 암살자 빌라넬의 몫입니다. 빌라넬의 원래 이름은 옥사나인데요. 똑똑하고 아름다우며 매력적이지만 타인의 감정을 이해 못하고 상대방을 조종하는 걸 즐기는 소시오패스죠. 자신의 매력을 활용해서 목표를 암살하는 데 능한데요. 러시아 특수부대 교관 출신인 아버지가 폭력 조직원들에게 살해당한 후 23살의 나이에 살인범들을 마체테로 모두 살해하는 무시무시한 성격이기도 합니다. 사형을 기다리던 중에 러시아 정보국 출신인 콘스탄틴에게 선발돼서 격투, 암살, 폭파, 언어, 라이프스타일 교육을 받고 다시 태어나죠. 옥사나는 루이 15세의 정부였던 백작 부인이 좋아했다는 최고급 향수 빌라넬을 코드네임으로 선택합니다. 빌라넬이 속한 조직은 12사도입니다. 구소련 시절 탄생한 후 전 세계로 활동 범위를 넓혀서 다국적 기업 형태로 성장했는데요. 중요한 의사결정 시에는 수뇌부 12명이 모두 모여 투표해서 만장일치가 되어야만 실행에 옮깁니다. 이들의 네트워크는 전 세계 어디든 퍼져 있는데 심지어 영국, 미국 정보부, 마피아, 마약 조직 등에도 스파이들이 침투해 있습니다. 이 사실이 나중에 결정적인 반전의 계기로 작용합니다. 또 다른 주인공인 이브는 영국 MI5 소속 정보부 요원입니다. 그녀가 경호를 담당하던 러시아 정치가가 빌라넬에 의해 암살당하면서 그녀의 커리어는 엉망진창이 됩니다. 좌천 위기에 빠진 그녀에게 리처드라는 정보국 고위 관리가 함께 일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브는 신비의 암살자를 추적하기 위해서 가정도 팽개치고 전력을 다하지만 빌라넬의 살인 행각을 막지는 못해서 절망합니다. 심지어 그녀의 사무실 후배인 사이먼은 중국 출장 도중 빌라넬에게 살해당합니다. 사이먼의 죽음을 계기로 이브는 무슨 짓을 하더라도 빌라넬을 잡고야 말겠다고 결심하는데 그녀의 결심은 결코 실현되지 못합니다.
이 작품은 남자가 주인공인 일반 스파이 소설과는 전혀 다릅니다. 감성적이면서 화려하고 섹시하죠. 임무 수행 과정보다 임무를 준비하는 과정이 더 매력적이기도 합니다. 빌라넬은 철저하게 여성의 매력을 무기로 남성 목표를 무너뜨리는데요. 임무 후에는 방탕하고 쾌락주의적인 삶을 즐깁니다. 워낙에 매력적인 여성인데다가 돈도 많아서 원하는 삶을 자유롭게 삽니다. 성적으로도 동성과 이성을 오가며 자유분방하죠. 반면 이브는 정반대입니다. 외모도 평범하고 꾸미기에도 관심이 없죠. 요리도 못하고 애교도 없어서 아내로서도 빵점입니다. 일하느라 남편과 약속을 늘 어기는 워커홀릭이기도 하죠. 이런 여자가 이름이 이브라니 아이러니합니다. 이브는 빌라넬을 추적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갑니다. 적인 두 여자가 목숨 걸고 벌이는 미묘한 신경전과 긴박한 추격전은 독자들이 책을 손에서 놓지 못하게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이 소설의 백미는 빌라넬을 추적하면서 서서히 내면에 잠들어 있던 자신의 모습을 깨닫는 이브의 변화 모습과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결말의 반전입니다. 빌라넬은 임무를 완벽하게 완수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브에게 늘 관심을 표명하고 추적을 즐깁니다. 그것은 혼자밖에 모르던 그녀의 내면에서 일어난 조그만 변화의 여파였죠. 이브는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빌라넬의 정체를 밝히고 그녀와 대면하지만 실상 두 사람의 만남은 빌라넬의 의도에 의한 것이었음이 드러납니다. 최강의 여성 킬러와 최고의 정보요원의 대결이 과연 어떻게 끝날까요? 저자는 기막힌 반전을 통해 예상 밖의 결말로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이 책의 결말이 어떻게 끝날지 독자가 상상하면서 읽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짐에 따라서 집안에만 머물기에 답답하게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요. 답답해도 확진자 증가 추세에서는 집안에 머무는 게 나 자신과 우리 가족, 지인들을 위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이럴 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있으면 좋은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읽을 수 있는 소설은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킬링 이브 두 권 세트를 여러분께 적극 추천합니다. 독서가 익숙하지 않은 독자들의 경우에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오래오래 읽을 수 있어서 좋고, 추리소설을 많이 읽은 독자들은 매혹적이고 아름다운 킬러의 등장에 밤을 새우며 책을 읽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